자카르타 처음 도착했을 때가 1월이었습니다. 아, 정말 제 생에 가장 뜨거운 1월이었습니다.
낯설고 척박한 환경에 적응할 새도 없이 매일이 도전이었던 이곳 자카르타. 한국에선 누구나 알던 신한을 아무도 모르는 이곳이기에 천 번이고 만 번이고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. 마침내 대한민국 카드사 최초로 해외 신용카드 사업을 승인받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이라 다짐합니다. 오늘의 이 도전은 대한민국 금융의 영토를 넓히는 일이니까요. 앞장서겠습니다. 금융 한류로 대한민국의 힘이 되도록. 신한금융그룹.